안녕하세요. 3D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어제 버전 16.9 3D운전교실 업데이트를 시켜드렸는데요. 심각한 오류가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버전 16.91로 다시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. 어떤 오류냐면은 장래기능 시험에서 자꾸 시동이 안 걸렸다고 그런 오류 메시지가 뜨면서 정지가 돼가지고요. 그거 고쳤고요. 그리고 시동 걸 때 시동이 안 걸려진다는 질문들이 많으신데 브레이크를 누르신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끔 바꿨습니다. 그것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바뀐 게 버스가 좀 많이 느리다고 그러셔서 버스 속도 조금 더 올렸고요. 그리고 또 바뀐 게 경차를 자동차로 박으면은 다시 시작하는 그 기능을 바꿨습니다. 경찰이 원래 여기 서 있었는데 도로주행 시험 볼 때 자꾸 부딪혀가지고 오류가 걸리는 현상이 있어서 저 반대편으로 옮겨놨고요. 경차를 이제 차로 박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경차를 박으면은 이제 이렇게 되도록 바꿨습니다. 와! 경차를 박으면 안 되니까, 오우! 경차를 박으면 이렇게 날아가도록 제가 바꿔놨습니다. 절대 GTA처럼 경차를 죽이려고 막 차로 박지 마세요. 경찰한테는 엄청난 파워가 있으니까 이거 보세요. 뻥, <laughs> 아셨죠, 여러분? 네, 요렇게 급하게 버전 16.91 업데이트 시켜드렸는데요. 안드로이드 폰은 바로 업데이트가 되시는데 아이폰은 또 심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심사 기간을 거쳐서 업데이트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3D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뿡.